확인하면서. 그러면 이제 자기장이 사람들 훑으면서 가는 거잖아.
오른쪽은 없었잖아 아까.
어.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한 거야.
어, 확인하면서
어.
이렇게 해서 내려주면 돼. 야, 나 내렸어, 나 내렸어.
음, 내리자, 내리자. 어디야, 어디? 위치. 아, 여기 위에 있어? 어, 일 층에도 있다. 일 층에도 있어. 와, 씨, 뭐야? 내가 폭탄 까놓은 거 밟고 들어갔어? Oh my god.
이 층에 있다고?
음.
이 층에 있어?
어. 한 명 더 있어. 이, 이 층, 이 층. 어. 아니다, 저거 연막탄 깠어. 아, 아, 잠깐만. 오, 잡, 잡았다. 와, 나 점프되면서 씨. 점프하면서 잡았어. 오, 잡 하나 더 있네. 아, 미친. 어, 세 명이었네. 음.
아이씨, 비켜, 비켜.
어? 왜? 난 비켰잖아. 아, 아, 하나가 더 있었던 걸 몰랐네. 아, 아, 왜 두 마리라고 생각을 했지 우리가? 응. 아, 씨. 아니, 재석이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갔어? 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갔어 아까? 아니, 폭, 폭, 폭을 까는 걸 떠나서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갔어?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갔냐고.
애들 난리 났어 막.
응.
여기서 끝난.
그 나중에 들어갈 때는 형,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가 뭐냐면은 들어갈 때 뭐 이렇게 중대한 결정 있잖아. 근데 얘기를 안 해. 아. 그러니까 나는 상상도 못했어. 그 누가 들어갈 거라고는. 아, 아깝다. 아, 진짜 아쉽다 이거.
지휘 지휘 체계 부족해.
고생했어.